생방송 오늘 저녁 부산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이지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최저임금 심의를 위한 첫 번째 회의가 오늘 오전 정부 세종청사에서 열렸습니다. 노동계는 물가 상승을 감안한 큰 폭의 인상을 요구하고 있고요. 반면에 경영계는 소규모 자영업자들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 동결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 최저임금 법정 심의 시한이 고용노동부의 심의 요청 접수일로부터 구십 일 후인 유월 말까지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동안 이 시한이 잘 지켜지지 않았는데요. 더군다나 노동계는 정부의 공익위원 인선과 관련해서 규탄을 하고 있는 만큼 결과 도출에 상당한 진통이 예상됩니다. 생방송 오늘 저녁 부산입니다. 오늘은 내년도 최저임금위원회 심의 소식으로 시작을 해봤습니다. 아, 벌써 내년도 <laughs> 최저임금 결정할 시기가 다가왔네요. 관련해서 문제를 준비해봤는데요. 정답 보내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해서 립스틱 세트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문제 나갑니다. 이번 심의에서는 사상 최초로 최저임금이 이 금액을 돌파할지 여부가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금액 과연 얼마일까요가 문제입니다. 일 번 만 원, 이 번 이만 원, 삼 번 삼만 원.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샵 이이육공, 샵 이천이백육십 번입니다. 짧은 문자 오십 원의 정보 이용료 부과되지만 정답 보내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해서 립스틱 세트 선물로 드립니다. 다시 한번 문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최저임금 심의에서 사상 최초로 최저임금이 이 금액을 돌파할지 여부가 지금 주목이 되고 있는데요. 이 금액 얼마인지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 만 원, 이 번 이만 원, 삼 번 삼만 원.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샵 이이육공, 샵 이천이백육십 번입니다. 짧은 문자 오십 원의 정보 이용료 부과되지만 정답 보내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해서 립스틱 세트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돈 버는 시간.
이 시간 함께 하시면 돈을 버실 수가 있습니다. 언제부턴가 뉴스를 봐도 경기가 좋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소식은 접한 지가 정말 언젠가 싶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로 생활이 더 힘들어졌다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시죠. 아, 이 상황을 너무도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막연하게 여러분 경제가 좋아질 겁니다. 희망 가지세요. 이런 말씀을 드리기도 상당히 힘들고 부담스러운 게 아, 저희의 입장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정말 이 시간을 통해서만이라도 조금이라도 여러분의 새는 돈을 꼭 잡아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새는 돈, 불필요한 지출 저희 전문가에게 맡겨서 잘 잡아드릴 수 있도록 저희도 노력하겠습니다. 이 시간 왕태호, 이영민 전문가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주제 공개하겠습니다. 알쓸보, 알아두면 쓸데있는 보험 상식 이가 오늘의 주제입니다. 이 주제가 익숙하신 분들은 저희 이 주 전에 이 방송을 함께 하신 분이실 겁니다.
네.
음. 저희가 이 주 전에 실수로 인해서 보험이 실효가 났고 이 실효가 난 기간에 보험사고가 나서 보장을 못 받은 사례자님의 이야기를 전해드렸는데 우리가 보험을 가입할 때는 참 꼼꼼하게 잘 가입을 하려고 애쓰는데 정작 가입을 해두고 나면 대부분 이 보험료가 자동이체로 빠지다 보니까 크게 신경을 안 쓰게 되죠. 그래서 지난, 아, 지지난주죠. 지지난주 내용을 좀 정리를 해보면 어, 어떤 실수로 인해서 실효가 난 상황에서 보험사고가 발생했을 때 보험금 지급이 안 되는 건 물론이고 원래 가입된 보장도 새로 면책 기간이 발생한다든지 다시 또 이제 부활이란 제도를 통해서 부활을 시킨다 하더라도 원 보장 그대로 살리기가 어렵다라는 걸 이 시간을 통해 전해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험을 가입하실 때도 잘 가입하는 게 정말로 중요하지만 잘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또 어떤 보험 상식을 이야기해 주실지 사례자분의 이야기 듣고 와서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 살고 있는 초등학생 아들을 둔 삼십 대 주부입니다. 얼마 전 초등학생인 아들이 아파트 화단에서 놀다가 넘어져서 손바닥이 베이는 사고를 당했습니다. 급히 응급실로 가서 봉합수술을 했고 열 바늘 정도 꿰맸는데요. 다행히 살은 잘 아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보험금을 청구하다 보험사로부터 이해할 수 없는 통보를 받았는데요. 상해수술비 청구를 했는데 지급할 수 없다는 겁니다. 아이가 상해로 다쳤고 봉합수술을 받았는데 왜 상해수술비를 지급할 수 없다는 건가요? 지급이 안 되는 게 맞는지 궁금합니다. 전문가님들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네, 오늘 사례자님께서는 초등학생 자녀를 둔 주부셨습니다. 아이가 아, 너무 안타깝게도 손바닥을 베이는 사고를 당하셨는데 일단은 크게 안 다친 게 정말 다행입니다. 아이들 사고는 진짜 예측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이게 뭐 우리 아이가 어, 소위 말해서 뭐 그렇게 극성스럽지 않다고 하더라도 친구들이랑 같이 놀다 보면은 여러 가지 진짜 안전사고가 발생하기 마련이거든요.
네네. 그렇죠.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엄마 입장에서 정말 많이 좀 준비를 해둬야 하고 보험은 물론이고 마음의 준비도 참 해둬야 되는 게 엄마의 역할이라 <laughs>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음. 맞습니다. 네.
근데 일단 오늘 사례자님의 이야기로 돌아가면 봉합수술을 했는데 상해 수술비가 지급이 안 됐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음. 음.
이게 무슨 뜻인지 이해가 안 되거든요.
이해가 잘 안 가시죠?
네.
저도 이해가 잘 안 갑니다. <laughs> 자, 보험은 사실 가입설계서나 청약서상의 모든 내용을 기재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 더 그 구체적인 내용은 약관을 살펴봐야 됩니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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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나라에 뭐 헌법이 있듯이 보험에는 약관이 있죠.
네.
자, 그럼 약관에 쓰여진 상해 수술의 정의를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자, 수술이라 함은 병원 또는 의원의 의사, 치과 의사의 면허를 가진 자에 의하여 치료가 필요하다고 인정된 경우로서 의사의 관리하에 치료를 직접적인 목적으로 의료기구를 이용을 해서 생체의 절단, 절제 등의 조작을 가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네. 네. 네.
자, 여기서 말하는 절단은 특정 부위를 이렇게 잘라내는 거고요.
네.
그리고 절제는 특정 부위를 잘라 없애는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어, 쉽게 말씀드리면 보험사에서 말하는 수술은 어느 부위를 자르거나 잘라 없애야 된다는 겁니다.
그 소위 말해서 칼을 대는 작업이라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오늘 사례자님의 경우처럼 이미 찢어져 있는 부위는 봉합을 해야 되는 건데
네.
음.
봉합은 수술에 해당이 안 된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오, 네.
어, 일반적으로 많이 발생하는 피부가 찢어져서 봉합하는 것을 창상봉합술이라고 부릅니다.
네.
이 창상봉합술은 이름으로만 볼 때는 시술이나 수술의 의미로 보여지기 때문에 고객님들은 좀 당연히 수술비가 나올 것으로 생각하시지만 보험사는 수술의 정의를 절제, 절단으로 명시하고 있기 때문에 이 창상봉합술은 보험금 지급 사유가 되지 않는 거죠.
네. 네.
저희도 고객분들에게 참 많이 질문받는 내용이기도 하고요.
네. 그러면 어쨌든 이 약관상에 의하면 오늘 사례자님은 보험금 지급이 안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laughs> 전문가님?
네. <laughs> 어떤 다른 방법 말씀을 하시는지요? 어,
돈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요.
뭐 약관상으로는 안 되지만 다른 방법으로 보험금을 지급받을 수 있는 방법을 말씀을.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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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쨌든 이런 사고를 대비해서 보험을 가입을 했으니까요,
네, 그렇죠.
네.
전문가님.
음, 그럼 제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지금부터 제가 읽어드릴 내용을 잘 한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네.
음, 자, 열상 등을 동반한 외상의 치료를 위한 창상봉합술은 상처가 죽거나 오염, 손상된 조직을 수술용 가위 등으로 제거를 하고 상처를 봉합하는 행위이다.
네. 음.
자, 이러한 외상 봉합 과정에서의 변연절제술은 상처가 죽거나 오염, 손상된 조직이 제거되지 않고 남아있으면 감염 등의 합병증이 발생을 하거나 봉합이 지연이 되어 생체 조직이 불가피하게 손상될 수 있어 시행되는 중요한 단계이다.
네. 네. 음.
즉, 창상봉합술, 변연절제술 포함은 대상 범위를 판단하고 절제, 절단 후 괴사된 조직이 완전히 제거, 어, 생체 조직이 노출되었다는 증거로 남은 조직에서 출혈을 확인을 함으로 그 행위 형태가 형식적으로 생체의 절단, 절제에 해당이 되고 따라서 변연 절제를 동반한 창상봉합술은 죽거나 오염, 손상된 조직을 제거하는 행위와 상처를 봉합하는 의료적 전문성을 요구하는 수술 과정으로 이 사건의 약관의 수술의 정의 조항의 절제, 절단 등의 조작에 해당이 된다라고 어, 이천이십일 년 금융감독원 분쟁조정위원회 조정결정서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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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우리말인 거죠?
어렵죠?
<laughs> 너무 어려워요, 지금.
<laughs>
아, 너무, 너무 어렵습니다.
<laughs> 네, 거의 아, 네, 아무해도 수준인데 전문가님께서 강조를 해주셨어요.
아, 저도 어렵습니다. <clears throat> 네. 네.
수술 과정으로라고 <laughs> 강조를 해주신 거 보니까 그럼 창상봉합술도 상해 수술비를 받을 수 있다라는 얘기인 것 같은데요.
네. 네.
그렇죠. 가능은 합니다.
네.
단 조건이 있죠. 변연 절제술을 동반을 해야 된다라고 좀 전에 조정결정서에 나와 있습니다.
네.
변연 절제술이란 사고로 발생한 상처 부위가 오염되거나 손상되었을 때 그 부위를 어, 긁어내는 내거나 잘라내는 행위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네.
우리가 흔히 열상이라고 열린 상처, 열상이라고 해서 피부나 근육이 찢어졌을 때 날카로운 칼에 베었다면 오염되거나 손상된 부위가 없을 수 있지만 상해라는 건 꼭 그렇지만은 않죠.
네. 네. 그렇죠.
상해를 일으키는 요인이 깨끗하지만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오염된 상처를 긁어내고 봉합을 했다면 상해 수술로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오늘 방송 지금 청취하고 계신 분들도 예전에 비슷한 경우로 보험금을 청구하셨는데 못 받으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음.
네.
음, 변연 절제술.
변연 절제술을 네, 시행하셨는지를 확인해 보셔야 되겠네요.
음.
네, 그렇죠. 어, 제 고객분도 이제 연락이 오셔서 창상봉합술을 이제 했다고 하시길래 제가 어, 변연절제술 동반이라고 진료 확인서에 좀 기재를 해달라 의사분께 좀 이 얘기를 하라고 했더니 그 문구를 이렇게 넣어 오셨더라고요.
음, 네.
근데 이제 실제로 변연절제를 했는지 뭐 안 했는지 제가 확인을 할 수는 없지만 아마 했겠죠.
네. 네. 그렇겠죠.
네.
음.
했을 겁니다. 분명히. <laughs> 네, 네, 네.
<laughs> 네.
그렇죠. 사실 어 일반 고객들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잘 알기도 어렵고 보험사에서 약관에 해당이 안 되니까 안 됩니다라고 하면은 뭐 그냥 그래 안 되나 보다 이렇게 하고 포기하기 마련이죠.
네. 네네. 네. 네네. 네.
하지만 이렇게 또 잘 찾아보면은 여러분께 진짜 해당이 돼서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이것도 몰라서 못 받으시는 거니까 관련해서 궁금한 내용 있으실 때에는 언제든지 샵 이이육공, 샵 이천이백육십 번입니다.
네.
간단하게 상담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저희 방송하는 전문가의 도움을 개별적으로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짧은 문자 오십 원의 정보 이용에 부과된다는 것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사례자님은 아이가 이제 봉합수술을 받았을 때 변연 절제가 동반됐는지 이걸 확인하면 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어, 아이가 아파트 화단에서 놀다가 다쳤으면 어, 날카로운 칼 같은 걸로 베진 않았을 것 같고 아마 상처 부위가 오염이 되든지 손상이 됐을 것 같은데요.
네. 네.
그런 변연절제술을 했을 가능성도 있거든요. 병원에 가서 다시 한번 의사분과 상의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오래전부터 이 창상봉합술로 인한 보험 분쟁이 정말 많았는데요.
네.
어, 고객의 생각과 보험사의 생각이 확연히 차이가 나는 부분입니다.
아.
그래서 보험사에서는 이런 분쟁의 소지를 없애고자 이제 관련 특약을 아예 만들었습니다.
아.
특약 이름이 창상봉합술. 어, 안면부나 신체 다른 부위에 창상봉합을 했을 경우에 일 일 일 회 연간 삼 회에 한해서 오십만 원이 지급되는 특약입니다.
네.
이 특약은 굳이 변연, 변연절제술을 동반하지 않아도 되고요.
네.
무엇보다 보험사와 분쟁의 소지가 없이 지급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어, 위험한 직종의 일을 하시는 분이나 어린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은 이 특약을 준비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어, 성인은 운전자 보험에도 이 특약을 넣을 수가 있으니까 어, 운전자 보험 보완을 하실 분들은 같이 구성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 네, 진짜 꿀팁이네요.
음.
아이들은 진짜 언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이런 특약 하나쯤은 정말 준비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또 어떤 게 있을까요, <laughs> 전문가님?
네. 어, 얼마 전 제가 겪은 얘기를 좀 하나 해볼까 합니다.
네.
<clears throat> 사십 세가 넘으면 이제 이 년에 한 번씩 국가검진을 받죠.
네.
저는 이제 올해 대장 내시경 검사를 했습니다.
네. 네.
저는 채식주의자거든요.
전문가님이 고기를 안 드셨었던가요? <laughs>
아니요, 채식주의자. 채식을 주의를 한다고 채식주의를 합니다.
아, 주의. 네네.
채식주의자.
네.
<laughs> 고기, 고기 좋아하죠.
네.
네.
<laughs> 자, 그래서 이제 대장 내시경 검사를 했는데, 어, 용종이 두 개가 나왔습니다.
네. <gasps> 음.
그래서 절제술을 했는데 당연히 수술비 청구를 했겠죠.
네. 네.
어, 보통 이제 청구 시 필요한 서류는 용종 제거술을 했다는 수술 확인서가 필요한데, 근데 이제 병원에 따라서 사실 수술 확인서를 발급을 안 하는 병원이 있습니다.
네. 어.
용종 제거술 내용을 넣으려면 이제 수술 확인서가 아니라 진단서를 발급을 해야 하는 병원도 있고요.
음.
근데 이제 수술 확인서는 사실 금액이 천 원 정도밖에 발급 비용이 발생을 하지 않지만 진단서는 뭐 만 원 요렇게 발급 비용이 드는 데도 많아요.
네. 이만 원 달랐는데도 많던데요?
어, 맞습니다.
예, 그런 데도 있죠.
네.
예.
그래서 이 부분은 사실 제가 볼 때 병원의 이제 이윤을 위해서 의도적으로 비용을 발생시키는 부분이라고 좀 뭐 보여지긴 하는데 어 이럴 때 그럼 만 원이나 이만 원을 주고 진단서를 그러면 또 발급을 받아야 하는가?
네. 네.
인가?
보험금 근데 청구를 하려면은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쩔 수 없잖아요.
어, 그런데 꼭 진단서가 아니라도 이런 뭐 용종 제거술 이런 것들은 청구할 방법이 있습니다.
네. 네. 오, 그래요?
첫 번째, 진료 확인서를 발급을 받으시고요. 진료 확인서상에는 대장용종이 발견되었다는 내용과 코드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필요한 게 의료비 상세 내역서입니다. 이 부분도 실비를 청구하시려면 당연히 필요한 서류입니다. 이 서류 속에 뭐가 있냐면요.
네.
대장용종 제거술을 한 항목과 코드가 나와 있고요.
음.
그럼 내가 시행한 시술의 내용이 다 나온 거죠. 진단 코드와 수술 코드. 보험사가 원하는 수술 확인서는 아니지만 다른 서류를 통해 진단받은 진단명과 수술 확인까지 다 되었으니까 보험사에서 보험금을 안 줄 이유는 없습니다.
네. 음.
단 보험사에서 전화는 옵니다. 수술 확인서가 필요하다고. 어, 그럴 땐 진료 확인서상에 진단명이 나와 있고 진료비 세부 내역서에 용종 제거술 시행한 내용이 있으니까 확인 가능하니까 그 서류로 지급해 달라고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
아. 네. 정말 오늘 알쓸보가 맞았습니다.
네.
전문가님들이 이런 말씀 안 해주셨으면 이건 진짜 다 유료로 발급받을
네.
유료, 예,
수밖에
그렇죠.
아깝죠.
없잖아요. 그리고 진짜 아, 대부분의 기관에서 생각보다 많은 비용을 <laughs> 청구를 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궁금한 내용 있으실 때 이렇게 저희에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아주 적은 돈이라도 여러분 가계 경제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네. 네. 네네. 네.
궁금한 내용 있으실 때에는요. 샵 이이육공, 샵 이천이백육십 번입니다. 짧은 문자 오십 원의 정보 이용료 부과되지만 언제든지 저희 방송하는 전문가의 도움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왕태호, 이영민 전문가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야구 중계가 있어서 여기서 인사드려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